안녕하세요. 나의 마음을 다스리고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감정일기 컨텐츠 나의 하루입니다. 고등학생과 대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직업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뭐 다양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큰 인기를 끄는 직업이 바로 공무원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감정일기는 바로 이 공무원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오늘 일기는 스물여덟 살 한 청년의 하루의 이야기입니다. 몇 년간 준비 중인 공무원, 그 안에서 느끼는 감정들. 내가 경찰을 제대로 준비하기 시작한 건 스물세 살 군대를 전역하고부터였을 거야. 오래전부터 사실 경찰에 대한 꿈은 가지고 있긴 했지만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점과 약간의 망설임으로 스물세 살 때 준비를 시작했던 것 같아. 그렇게 경찰 공무원을 준비한 지 약 오 년. 계속 떨어지더라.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했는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열심히 더 열심히 하자는 생각으로 준비했는데 여기서 오는 실망감이 너무 크다. 주변 친구들은 이제 다 취업하고 돈 모으고 하는데 나는 아직도 제자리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 점점 심리적 압박감을 느끼는 지금 이제 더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하지? 에 대한 생각이 많이 커진 것 같아. 음, 사실 생각을 정리하기가 조금 힘들어. 나도 이제는 어린 나이는 아닌 것 같고 곧 있으면 서른인데 언제까지 준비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생각들. 그리고 만약 이게 안 된다고 한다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 정말 붙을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 여러 가지 너무 복잡하게 떠올라. 물론 나도 알아. 계속 안 된다면 언젠가는 포기하고 다른 일을 찾아봐야겠지. 근데 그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주변에서는 언제까지 할 거냐? 이제 다른 거 준비해야 되지 않겠냐? 붙을 수 있겠냐? 등등 많이들 그러는데 내가 모르는 건 아니거든. 포기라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데 정말 많은 생각이 들어. 많이 힘든 것 같아. 가장 힘든 부분은 불안함이야. 언제 붙을 수 있을까? 떨어진다면 어떤 일을 내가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생각에서 오는 불안감. 그 불안감이 가장 큰 것 같아. 그리고 주변인들과 자연스럽게 비교되면서 오는 상대적 박탈감.
금전적으로 어려움이 오면서 느끼는 스트레스 등등 정말 많은 부정적인 감정들을 느끼고 있어. 내가 사실 누군가에게 나의 감정에 대해 솔직하게 말하는 편은 아니라서 이런 감정들을 표출을 잘 못하니까 더욱 마음의 병이 커지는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건 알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은 것 같아. 여기까지 공무원을 준비 중인 한 스물여덟 살 청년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안정적이면서도 매력적인 직업, 공무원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을 투자하여 준비하곤 합니다. 하지만 인기 있는 직업인 만큼 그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시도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꿈을 위해서 준비를 한다는 것은 처음에 많은 것들을 해야 한다는 것보다 우선적으로 내가 가진 것들을 포기해야 한다는 것. 친구와 노는 시간, 잠자는 시간, 여행 가는 시간 등등의 여유를 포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의 꿈을 위해 노력하는 분들이 더욱 대단하고 멋있다고 생각해요. 몇 년 동안 준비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현실적인 조언도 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도 먼저 이런 말씀을 전해주고 싶어요. 어떤 직업을 준비하더라도 모든 사람이 합격하지는 않죠. 떨어지는 사람이 더 많아요. 하지만 떨어지더라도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 마음가짐을 더욱 굳건히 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형태로든 본인의 삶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즉, 미래에 대한 막연한 걱정으로 현재의 내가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심리적 압박감과 어려움을 모두 이해는 할 수 없지만 적어도 같은 이십 대로서 또 같은 대한민국을 살고 있는 청년으로서 조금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열심히 견뎌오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느끼는 이 고통을 서로 잘 견디고 나아간다면 어떠한 형태로든 미래에 좋은 빛을 볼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명언을 들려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뵙겠습니다.